<laughs>
더 길게 한 거야?
어.
여기는 어, 가평 무아래예요.
<laughs> 또
차도 보고.
어, 차가 좀 앞으로 좀 더 가야지. 차가 나와. 저 차가 뭘까? 조명 빠르가 여기가 좋구만.
어, 여기가, 여기, 어, 그래, 여기가 조평이 좋다.
조명 빠르가. 아유, 이렇게 막 쳐다봐. <laughs> 아유, 조명 빠르가 아주 좋군요.
어지러워요. 너무 많이 흔- 돌지 마세요. 어우, <laughs> 아, 어지러워, 오빠.
디리리랄라리랄라 디리다라리라라리.
나 벌써 어지러웠어.
<laughs>
<laughs>
야, 이거.